그 다음에 자동 대패, 파워매틱 자동 대패가 있습니다.
얘는 이십 인치고요. 최대 가공폭이 오백 정도 가공을 할 수가 있고, 요 레버를 통해서 이제 두께 조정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네, 저희는 아무래도 수압하고 자동을 쓰는 빈도수가 많아가지고 복합기나 그런 거는 아예 고려를 안 하고 항상 수압 대패, 자동 대패 이렇게 하나씩. 멈추는 경우는 이제 두께 계산을 잘못해서 세팅을 잘못했다거나 그런 경우에만 일어나고요. 아니고 이제 sniping이 조금 있다는 점, 그것만 있습니다.
음. 어, sniping에 대해서 어떤 현상을 말씀하시는 건지 조금 설명해 주세요.
어, 저희가 지금 샘플로 가져 있는 게 없는데요. 음, 이렇게 보시면은 목재 앞부분하고 뒤쪽에 살짝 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요. 선 그어져 있는 거. 그래서 깊게 들어가게 파입니다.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요 밑에 있는 송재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요거를 방지하거나 이제 정확한 원인에 대해서는 저도 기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기계 전문가분들한테 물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는 아예 재단해서 없애든지 아니면 샌딩을 많이 쳐서 없애야 되는 방법이 있죠.
네. 예. 저희도 작업을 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스트레스는 안 받고 있고요. 왜냐면은 말씀하셨다시피 샌딩으로도 다 추-, 충분하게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크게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다.
그 뒤에 그 다음에 횡절기라고 하죠.
네.
네, 이것도 table saw로 많이들, 이 제품은 어떻게 어떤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실까요?
이렇게 공간에 조금 맞지 않는 큰 기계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보통 부재를 자를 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톱날 틸팅도 되고 요 각도 조절도 되기 때문에 이중각이나 뭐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펜스가 조금 길기 때문에, 어, 합판 원장도 충분히 자를 수 있는 길이가 나와서 조그마한 sliding saw보다는 많이 편리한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작은 걸로 혹시? 팀장님, 지금 보니까 횡절기에서 절단을 하셨는데, 재단을 하셨는데 집진기를 켜고 안 켜고 굉장히 차이가 큰 것 같아요.
네, 네.
그 지금 이거 작업을 하실 때 어떤 거를 주의해서 작업을 하시죠?
일단은 저희는 항상 기계 돌릴 때 집진기는 필수로 켜야 되고요. 아니면은 이제 톱밥이 저희한테 날라와가지고 이제 눈에도 튈 수 있고 이제 작업 환경에 되게 적합하지 않을 수가 있어가지고 항상 집진기부터 키는 습관을 길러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몇 가지 안전 수칙만 지켜주시면은 충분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계 중에 하나입니다.
대표님, 이 측면에 있는 나무들 지금 다 세워져 있는데요.
네.
어떻게 관리를 하고 계시죠?
이 공간이 여기 이 벽, 벽철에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꽉 차 있어서 나무를 다 이렇게 쌓아놓은 형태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위 공간은 다 비어져 있는 상태고, 그다음에 나무가 나무 사이에 다 켜켜이 쌓여있기 때문에 나무를 고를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팀장님께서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해서 다 분해시키고 이렇게 다 파이프를 박았어요. 아주 무거운 것들도 이렇게 아주 손가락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네, 굉장히 이렇게 가볍게 수종을 고를 수가 있어요.
음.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공간 활용 좋다. 그래서 여기 테이블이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얘를 이 안에서 그냥 쉽게 그냥 움직일 수 있거든요. 작업대가 안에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넓은 공간이 생겼습니다.
대표님, 팀장님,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에요?
아, 금방 보셨던 나무가 세워진 원목이 이제 바로 나와서 여기서 재단을 먼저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해서 먼저 가재단이 이루어지고요. 예, 여기서 이루어진 그 재단을 가지고 아까 보셨던 수압을 치고 이런 동, 동선을 고려해서 만든 가재단 시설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측면에서 보면은 바로 목재를 여기에서 바로 눕혀서 여기에서 길이 재단을 바로 할 수 있게.
그렇죠. 네. 바로 눕혀서, 네. 바로, 바로 잘, 바로 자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공간은
이렇게 긴 원목이 와야 되다 보니까 이런 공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확보하면서 처음과 마지막에 붙어있는 아이언인데 샌딩 작업
집진기 한번 다시 볼까요? 집진기죠? 한번 작동시켜 봐 주시겠어요?
자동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집진을 시작하는 동시에 집진기가 돌고 있습니다.
옆에는 그 페스툴 샌더 쓰고 계시네요.
네.
그 이게 지금 육 인치 백오십에 삼을 쓰시나요? 오를 쓰시나요?
어, 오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신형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 제품은 조금 여기가 무게중심이 올라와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낮아져 가지고 훨씬 손목에도 무리가 덜 가고 훨씬 더 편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대표님, 팀장님 뒤에 이 기계는 뭐죠?
목선반? 네.
선반 작업도 직접 팀장님이 하시나요?
예, 목선반 작업도 저희 또 하고 있는데요. 요것도 여기 예전 공방장님께서 놓고 가신 기계들 중에 하나예요.
음.
차후에는 저희는 아마 요거보다는 한 단계 낮은 버전으로 쓸 것 같고요. 어, 큰 목선반 큰 제품에만 달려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알피엠 조절이 부착이 되어 있거든요. 네.
저는 목선반 작업을 굉장히 좋아해요.
음.
그래서 이제 기둥을 일자로 가장 길게 뽑을 수 있어서 전 좋아하는데 팀장님은 좀 각진 걸 <laughs> 좋아하셔가지고.
팀장님은 약간 남성적인 선을 중요시하신 집진 설비가 아직은 준비가 안 돼 있나 봐요.
네네네.
예전에 목선반으로 이제 컵도 깎아보고 접시도 많이 깎아봤는데요. 이게 집진기를 뭐 뒤에다 다시는 분들도 있고 밑에다 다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 작업에 따라 톱밥 치는 방향이 되게 다른데, 그래서 얘는 그냥 작업을 다 하고 그냥 밑에 정리하는 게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치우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무실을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대표님, 이곳은 어떤 곳이죠?
아, 여기는 이제 실질적으로 조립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금방 보셨던 기계실에서 부재를 다 준비를 하면 이곳에 나와서 그 부재를 가지고 조립을 하는 조립대와 전동공구들이 있는 진열대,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음, 디월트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디월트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네, 네. 음, 디월트는 일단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일단 그 다른 마끼다 이런 기술적인 면이나 이런 이런 네.
어, 잠깐만요, 대표님.
아, 네.
어, 지금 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이분은 저희 그 가죽 실장님으로 이제 계시는 분이시고요. 그다음에 교육 같은 것, 뭐 이런 그 도마나 가죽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디자인도 해주시고 교육도 진행해 주시는 저희 실장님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장님, 여기 모모공방에서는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계신가요?
전체적인 뭐 디자인이라던가 지금 가죽 공방도 운영을 하려고 클래스도 운영을 하려고 하는데 그 부분을 좀 맡게 될 것 같고 지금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음흠. 교육 중이시죠?
네, 저 잠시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그래서 디월트 실제로 사용해 보신 거 어떠세요?
아, 뭐 물론 좋죠. 저는 음, 마끼다하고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한 성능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 저희는 이제 좋았던 점은 저희가 아무래도 쇼핑몰을 운영하다 보니까 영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데 색감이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크게 차이가 없다면 저는 같은 색깔을 통일해서 저희가 영상물 제작할 때 좀 더 색감이 더 잘 나오지 않을까 해서 선택했습니다.
팀장님, 드릴을 보게 되면 지금 드릴이 한 종류에서 끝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여러 종류가 있어요.
네.
드릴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이 가구 만드실 때 이제 십이 볼트 정도면 충분하게 이제 피스를 조이고 푸는 데는 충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제 뭐 십팔 볼트, 이십 볼트짜리는 이제 목공방을 운영하시게 되면은 벽에 이제 뭐 앙카나 뭐 그런 이제 콘크리트에 못을 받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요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즘 되게 이제 배터리 셀이 예전에는 건전지 형식으로 들어갔으면 요즘에는 이제 플랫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배터리가 예전보다 많이 줄어들어서 이제 손목에 많이 무리가 덜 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표님, 위에 공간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 봐요.
아, 네. 한번, 아, 한번 올라가서 보시겠습니다.
사무실인가요?
이 공간은 어떻게 해서 준비를 하시게 된 거예요?
아, 저희가 그 공방으로 그 시작은 했지만 저희가 지금 향후 일 년 정도 후에 지금 건물을 짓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공방 카페, 그리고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갤러리, 이렇게 해서 공방 카페 갤러리를 복합 문화 공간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용인 수지에 지금 건물 지어지고 있고 한 일 년 정도 뒤면 저희가 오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 저희가 제가 직접 원두를 여러 종류를 사놓고 저희 카페에 맞는 원두는 어떨까를 직접 볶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원두를 볶을 수 있는 로스팅 기계하고 뭐 그라인더, 얘는 지금 수압, 네.
라파본이죠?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수압으로 내릴 수 있는 머신까지 준비를 해서 실질적으로 마셔보고 제가 원두를 좀 찾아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음, 그러면 일 년 후에 준비되는 공간은 목공방 겸 갤러리 겸 쇼룸 겸 카페.
맞습니다.
근데 카페에서 아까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공간 대여도 준비 중이시라고.
네, 좀, 좀 특별하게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일반 공방에서 하는 그런 카페 말고 카페가 어떻게 되면 전 주가 될 수 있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왜 그러냐면 일반 분들이 공방을 주변에서 쉽게 찾으실 수 있지만 찾아가기는 쉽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근데 카페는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아, 요즘은 저희가 또 나무를 하는 입장에서 예쁘게 공간을 꾸밀 수 있는 장점을 살려서 카페를 이렇게 좀 나무를 많이 써서 원목을 많이 써서 꾸미다 보면 카페에 오시는 분이 어, 여기 공방이 있네 라고 하는 저희가 유입할 수 있는 처음에 목적으로 그렇게 카페를 생각을 했던 거고요. 기왕 할 거면 여기는 진짜 특별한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좀 이렇게 컵
음. 실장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계획이라기보다는 커피숍이랑 공방이랑 가죽을 접목해서 이제 운영하려고 하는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흔히들 목공이라고 하면 남자들만 하는 공간으로 생각을 하는데, 뭐 이제 여자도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여자나 남자나 커플도 다 좋으니까 한 번씩 놀러 오시고 체험도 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팀장님, 이어가 주세요.
네. 어, 앞으로 차후 한 이, 삼 년 동안 많은 변화가 있을 텐데요. 이제 그동안 이제 팀원들이랑 많이 팀워크를 쌓아가지고 이제 많은 다양한 모습으로 이제 보여드릴 텐데, 이 쏘비트 채널을 통해서 또는 다른 이제, 이제 채널을 통해서 이제 다양하게 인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계획, 루무공방에서 어떻게 임하실지 알려주세요.
팀장님하고 대표님 그리고 같이 이제 실장님이랑 같이 어, 좀 더 크리에이티브하고 좀 더 하이엔드급의 소품과 제품 그리고 가구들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방향이 됐으면 좋겠어요.
대표님 마무리 해주시겠어요?
음, 굉장히 처음 여기 왔을 때 완전히 와, 먼지도 엄청 많고 놀던 공방이라 잘 돼서 나갔지만 놀던 공방이라 와, 이런 창고 같은 데서 그래 나도 스티브 잡스가 될 수 있다. 음, 이런 garage 같은 데서 어, 정말 스티브 잡스처럼 디자인에 한 획을 긋는 사람이 한번 돼보자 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포부를 처음 이제 두 분을, 세 분을 다 모실 때 이런 얘기를 했었을 때 그게 약간 좀 먹힌 것도 있었던 것 같고, 이렇게 어려운 분들, 훌륭하신 분들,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저와 뜻이 같아서 다 같이 함께 달려가실 분들 어렵게 모셨으니까 저는 여기 이 지구라는 곳을 아름다운, 감성적인 이런 것들을 좀 채우고 싶어요. 그런 채우는 작업들을 가구를 좋아하시는 분, 소품을 좋아하시는 분, 뭐 가죽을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 어, 준비를 많이 하고 더 노력을 해서 여러분한테 진짜 직접적으로 다가갔을 때는 오감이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런 분위기, 그런 제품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가진 계획 잘 되시길 기원하고요. 앞으로 건강하게 다음에 또 신축된 건물에서 뵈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네. 수고했어.